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락원 육 급 파란 책 백팔십 점 넘어 이백삼 점까지. 자, 최우선 빈출어휘 시간입니다. 자, 육 급을 하는데 중요한 건 먼저 오 급 어휘들이라고 그랬죠. 오 급 어휘들 우리가 열심히 공부할 거고, 여러분들은 이거 다섯 문제 어떻게 해라? 어, 미리 외워가지고 테스트 한 다음에 들으세요. 자, 화면 멈춰놓고 테스트합니다. 성조하고 뜻, 경음하고 뜻 쓰세요. 경음하고 뜻 씁니다. 자, 쓰셨죠? 화면 멈춰놓고 맞춰볼게요. 같이. 첫 번째 단어 包括 포함하다, 포괄하다. 우리나라의 괄자거든요. 괄호할 때 괄자죠. 包括,包括. 그 다음에薄 얇다. 반대는 厚 두껍다죠. 얇다, 얇은 거예요. 薄,薄. 그 다음에 宝贵 경험, 시간이 소중하다, 귀하다. 宝贵,宝贵. 그 다음에 保持 좋은 상태를 유지하는 거죠. 保持,保存 보존하다, 보관하다, 저장하다. 이 세 가지들. 보존, 우리나라 한자어는 보존이잖아요. 네, 보존하다, 보관하다, 저장하다까지. 자, 다 맞으셨습니까? 네, 맞아야 돼요. 성조, 발음 이것도 여러분들 성우 음성도 듣고 꼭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또 우리가 학습을 같이 해야 됩니다. 자, 어, 강의 듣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복습은 그냥 하루에 세 번씩 반복해서 보라고 그랬어요. 열 번씩 읽으면서. 알겠죠? 그리고 강의가 마음에 드신다면 친구들한테도 열심히 전도를 해서, 우리 전도 좋아해. 그래서 혼자 보지 마시고 같이 공부해요. 자, 그리고 이 교재 육 급 단계 꼭 필요해요. 여러분들 반드시 이거부터 보고 나머지 모의고사나 이런 거 보는 거예요. 알겠죠? 다른 거 보지 말고 확실히. 응? 음. 제가 하는 대로만 하면 돼요. 包括 포괄하다, 포함하다. 사실 포함하다로 많이 쓰죠. 이 독음 그대로보다는 포괄한다는 뜻보다는 포함한다로 알고 있습니다. 포함하다. 얘는 이게 주로 어떤 구체적인 것을 많이 포함하는데 어떤 내용을 포함하다, 우리나라 한국어에 포함하다는 다 얘를 써요. 예를 들면 包括内容 어떤 내용을 포함한다든가 아니면 나를 포함해서 모두 다섯 명입니다. 이럴 때 그 포함하다, 음, 나를 포함해서 包括我,包括我在内. 강조하려고 在内도 그 안에 포함한다 이거죠. 在内가 그 안에 있다는 거잖아요. 나를 포함해서, 나를 그 안에 포함해서. 그래서 包括我在内,包括 어, 什么什么在内도 같이 많이 쓰입니다. 어떤 내용을 포함하다, 나를 포함해서 이런 뜻이야. 包括我在内, 나를 포함해서 总共五个人 모두 다섯 명입니다. 이럴 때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이 括자는 원래 괄호, 괄호가 이렇게 묶어버리는 거잖아요. 括号. 아이고, 이게 括号 괄호라는 단어죠. 어, 괄호라는 우리나라 한자하고 괄호, 括号도 括입니다. 뭔가 이렇게 이 묶어내는 거야. 그래서 포함하는 거죠. 음. 근데 우리나라 한자어로 그 한자어로 包含이라는 단어죠. 포함하다. 얘는 추상적인 걸 포함하는 거야. 특히 어떤 의미나 이런 것들 포함할 때. 그래서 어떻게 쓰냐? 包含은 예문을 같이 하나. 음, 음. 这句话 아이고, 미안해요. 这句话包含 이 말은 包含 포함하고 있죠. 三层含义 함의라는 게 내포된 의미입니다. 세 겹, 세 층에 层은 씨엔지 이성이죠. 씨엔지 한 H A N E Y E Y I 사성 한이 함축된 의미, 내포된 의미죠. 음, 한, 이 성은 씨엔지 이성. 음. 이 말에는 이 말에는 한의가 세 겹의, 그러니까 세 개의 함의가 있다. 우리나라는 그냥 세 개라고 하는데 얘는 三层이라고 그러죠. 우리는 세 개의 그 내포된 의미가 있습니다. 이 말 속에는 세 가지의 의미가 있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어떤 추상적인 의미 같은 걸 포함할 때 에, 包含三层含义 혹은 뭐 包含意思 의미를 포함하다. 这句话是什么意思 할 때 그 意思를 써서 包含意思 이렇게 추상적인 걸 포함하는 거고요. 그거 외에는 대부분 그냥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건 전부 다 包括를 쓴다고 보면 돼요. 구체적인 걸 포함할 때 전부 다 包括内容,包括在内 이런 식으로. 자, 薄는요, 여러분들 얇단데, 두께가 얇단데 반대로 아까 厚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한 단어 두께라는 명사는 厚薄. 자, 이때는 여러분들 발음이 薄자가 이 薄자가 발음이 보가 됩니다. 보, 비오 이성. 그러니까 이 薄자가 혼자 쓸 때만 薄지 다른 단어랑 합쳐질 때는 전부 다 뭐로 바뀌어요? 薄가 돼요. 薄. 그래서 厚薄 하면 두께야, 두께 명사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 薄弱 우리나라 말로 그대로 뭐라고 읽어요? 박약하다. 弱 알유오 사성이죠. 그러니까 薄弱 이렇게 읽어준 거야. 박약하다, 약하다란 뜻이야. 박약 하면은 앞에 뭐가 붙죠? 우리나라 말고 똑같아요. 뭐가 박약하죠? 意志薄弱입니다. 의지가 약하다, 박약하다. 의지가 약한 겁니다. 意志薄弱 해볼까요? 意志薄弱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같이 외워버려야 해. 외울 때 薄弱 외울 때 意志薄弱 같이. 근데 이게 薄자가 발음이 하나 더 있어요. 薄荷. 이게 그 박하라는 식물이야. 우리가 민트라고 하고 그 다음에 사탕도 박하사탕 있잖아요. 그 얘 때는 발음이 薄荷. 荷는 경성으로 읽어주고 원래 이성이지만 薄荷 해볼까요? 薄荷. 이거는 박하라는 식물이에요. 민트라는 식물이에요 원래.
어, 공기 정화 식물도 되고 향기도 막 나죠. 박하, 민트죠. 해볼까요? 薄荷,薄荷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음, 宝贵 귀하다. 贵자에 여러분들 포인트가 좀 잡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이제 어, 宝贵,宝는 보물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귀한 건데 짝꿍이랑 같이 형용사들은 수식해주는 명사랑 같이 이어주는 게 제일 좋죠. 그러니까 宝贵的 다음에 뭐가 와요? 经验 귀중한, 귀중한, 귀한 경험. 이게 제일 많이 쓰죠. 经验은 경험, 노하우죠. 그 다음에 宝贵的意见 이렇게 같이 붙어주는 거야. 宝贵的意见,宝贵的经验,宝贵的意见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는 뜻이야 이게. 그 다음에 또 宝贵的时间 귀한 시간. 이 세 개 짝꿍이 제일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宝贵的经验,宝贵的意见 귀중한 의향, 귀한 의견을 주셨네요. 宝贵的时间 귀중한 시간을 내주셨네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주자는요, 宝자는요, 宝자는 기본적으로 보물이라는 뜻에서 나왔죠. 보자죠. 그래서 예를 들면 珠宝는 어, 진주와 보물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보석을 말해요. 보석. English jewelry. 우리 여성분들이 하는 이게 목걸이, 귀걸이 얘네들이 전부 다 뭐야? 珠宝야, 珠宝. 그럼 보석 가게를 珠宝店 그러거든요. 珠宝가 보다 보석, 주얼리를 말합니다. 해볼까요? 珠宝, 제트에이치유 일성이죠. 珠, 제트에이치유 일성, 珠宝,珠宝, 주석, 보석, 주얼리, 보석 주얼리고요. 목걸이, 귀걸이 이런 것들. 그 다음에 宝库 이것도 나온 적 있죠. 보고라는 게 뭐야? 보물 창고죠. 宝库. 库가 창고잖아요. 그러니까 보물을 모아둔 곳이다 이거죠. 보고다 이런 말 써요. 宝库,宝库, 库는 케이유 이성이죠. 아니 사성이죠. 미안해. 宝库예요. 사성, 宝库, 케이유 사성, 宝库. 야, 이게 현실감 있지 않나요? 우리는 그 막 편집하고 이런 거 안 해. 그냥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이렇게 강의를 해버리는 거죠. 약간씩 실수가 있더라도 여러분들 아주 어? 실생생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贵는 비싸다인데 육 급에서는 없어 보게. 저 贵吗? 인가 안 해. 昂贵 이렇게 써요. 비싸다. 앙, 에이엔지 이성이죠. 앙, 앙 이성, 昂贵 결국 贵예요. 비싸다. 昂贵,昂贵 비싸다. 그 다음에 保持는 우리나라 말로 좋은 상태를 유지하다. 그러니까 한국어의 유지하다는 거의 또 예를 씁니다. 해볼까요? 어. 자, 保持는 이게 좋은 상태 유지하는 거니까 保持安静 정숙을 유지하다. 그죠? 어, 保持安静.
그 다음에 保持安静 이렇게 수식하는 거예요. 동사 목적 구조라고요. 정숙을 이제 안정이 아니고 정숙, 조용한 걸 유지하죠. 우리가 어제 시간에 배운 것 같아요. 安静 배웠죠. 그 다음에 保持联系 연락을 유지하다. 联系 이성 사성이죠. L I A N 사성, 어, 이성, 联系 이성 사성. 그러니까 연락이죠. 연락을 유지하다. 我们 어, 保持联系吧. 우리 연락을 유지합시다. 연락을 계속 합시다. 이런 뜻이죠. 保持安静,保持联系 좋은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거고, 이게 우리나라 말에 유지하던 다 얘를 써요. 알겠죠? 음. 다만 다만 한국어하고 똑같지만 이 维持라는 이게 이제 한국어에 유지하다라는 단어지만 维持生命처럼 얘는 좋지 않은 상태가 더 나빠지지 않게끔 유지하는 거야. 维持生命 혹은 维持生活 생활을 유지해 나간다는 게 막 여유 있고 막 그런 삶이 아니고 어, 아둥바둥 우리가 살잖아요, 대부분. 그래서 维持生活 이렇게 삶을 유지해 나가다. 그 다음에 생명을 유지해 나가다. 维持生命,维持生活 같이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 持자 자체도 왼쪽에 이게 부수가 손이잖아요. 그죠? 음. 이거 부수가 손을, 손하고 관련 있는 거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쥐자는요, 어, 손에 쥐다, 소지하다, 가지다. 뭐예요? 持有. 우리가 소지한다고 그러죠. 소지하다. 뭐 물건을 가지고 있고 손에 지니고 있다. 소지하다, 지니고 있다. 持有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持有的持에다가 持什么什么态度 어떠어떠한 태도를 취하다. 이것도 많이 나오는 표현이죠. 태도를 지닌다는 게 어떠어떤 태도를 지니다, 취하다. 어떠어떤 태도를 지니다. 이럴 때 쓰고요. 그 다음에 持가 坚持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 持가 있죠. 保持 유지하다가 있고 끝까지 坚 단단하게 유지해요. 그래서 견지하다라는 건데 어, 끝까지 포기하는 坚持하고 비슷한 단어가 뭐 있냐? 사자성어인데 이건 알아야 돼. 持之以恒. 이게 持之以恒 알겠죠? 음. 之는 지에이치 일성이고 恒이 이성이야. 恒이 용흥 영원하다. 알겠죠? 어, 우리가 항자인데 항심이라고 그래요. 변치 않는 마음, 항심. 그죠? 항심. 그러면 안 들어봐 참고로 이거 좀 항심이 있어야 된다. 변치 않는 마음. 그러니까 坚持하면서 영원히 변치 않는다는 뜻이니까 이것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한다는 뜻이요. 持之以恒. 그러니까 坚持하고 비슷하다고요. 持之以恒. 끝까지 유지하다. 끝까지 유지해 가는 겁니다. 持之以恒. 알겠죠? 어, 이 성어까지 알아두시면 되겠고, 뭐 이외에도 음, 持자 들어간 단어 保持하고 그 다음에 支持 이거 하나 더 가볼까요? 음, 앞에 딱 공간이 없으니까 이렇게 써줄게요. 어, 지지하다도 있고 그죠? 어, 지지하다도 있고, 음, 支持 이거는 이제 지지하는 거예요. 지지하는 거. 오케이? 支持我支持你 할 때 지지하다도 있습니다. 자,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 지자 들어간다는 더 추가로 특히 여기 소지하다, 어떤 태도를 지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간다. 그 다음에 支持 지지하다 같이 이렇게 다 같이 알아두시면 되고, 保存 가볼게요. 이게 한국어로 보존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이건 保存 원어죠. 우리나라 말로 그대로 문물을 보존하다 이렇게 쓰거든요. 근데 얘가 준자가 저장하다가 기본이거든. 그래서 保存文件 하면은 문서, 파일을 저장하다도 있습니다. 저장하다도 있죠. 대신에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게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우겠지만 保留传统을 써줘요. 그러니까 전통은요, 우리나라 말로 전통을 보존한다라고 하는데 한국어는 그때는 保存을 쓰지 않고 保留를 써줘요. 이 留는 보류하다라는 이 留는 그렇게 외우면 안 되고 보류하다 하지 마요. 그때는 거의 안 쓰여 있는데 그냥 보존해 오다, 남겨오다, 留가 포인트야. 과거의 것을 留 남겨서 지금까지 온 거야. 보존해 오다가 제일 좋아요. 保留传统 해볼까요? 保留传统 전통을 보존해 오다 이 뜻이 되겠네요. 오케이? 예. 그 다음에 준자 자체가 저장하다라는 뜻에서요. 쭉 많이 나오는 게 정말 많이 나오는 게 저장하다, 储存. 그 다음에 주가 chu 삼성입니다. 储存. 이걸 뒤집어서 存储라고도 하죠. 存储. 그리고 또 육 급에서 나왔던 건 贮存까지 잡아줍니다. 贮存은 이게 발음이 쭈자예요. 어, 제트에이치유 贮存 이것도 저장하다요. 그러니까 储存,存储, 贮存 전부 다 저장하다 라는 뜻이에요. 잘 알아두세요. 저장하다. 음, 물건 같은 거 저장할 때 많이 써요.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또 다섯 개 어휘들 그리고 파생된 어휘들 쭉 공부했습니다. 막 어휘가 엄청 늘어나는 느낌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육 급은 반드시 이렇게 공부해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모르는 단어 자꾸 유추하시고요. 자, 우리는 복습 잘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再见.